유네스코 음악 창의도시 대구를 대표하는 공연축제 제십육 회 대구국제뮤지컬 페스티벌이 유월 이십사일부터 칠월 십일일까지 십팔 일간 개최됩니다. 지난 이 년간 코로나 팬데믹 속에서도 온·오프라인 하이브리드 축제로 개최됐으며, 올해는 삼 년 만에 해외 초청 작품을 비롯한 현장 공연과 야외 개막 행사 등 즐거운 뮤지컬 여정을 시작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번 제십육 회 딤프는 이날 이십사일 코오롱 야외 음악당에서 개막식과 개막 축하 공연이 개최됐으며, 뮤지컬 배우 박건형과 남경주, 최정원, 마이클 리, 김소현 등 대한민국 대표 뮤지컬 배우들이 총출동해 무더운 초여름을 뜨거운 열정으로 가득 채웠습니다. 본격적인 공연은 공식 초청작 다섯 작품과 창작 지원작 다섯 작품, 대학생 공연 여덟 작품, 특별 공연 세 작품 및 온라인 상영작 한 작품 등 스물두 개의 국내외 우수 공연이 대구 오페라하우스 등 주요 공연장에서 펼쳐집니다. 개막작으로는 이천이십 년부터 슬로바키아에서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대구산 뮤지컬인 투란도트의 슬로바키아 버전이 공연됩니다. 그리고 도심 곳곳에서 펼쳐지는 거리 공연인 딤프린지를 비롯해 다양한 부대행사와 연계행사로 볼거리와 즐길거리로 가득 메워질 예정입니다. 더불어 딤프 만원의 행복이 삼 년 만에 재개됐고, 메타버스 플랫폼 도입으로 시간과 공간에 구애받지 않고 누구나 뮤지컬을 부담없이 즐길 수 있는 축제로 열립니다. 한편 이천칠 년 일 회를 시작으로 올해 십육 주년을 맞이한 대구 국제 뮤지컬 페스티벌은 국내 유일의 글로벌 뮤지컬 축제입니다.